어, 우리 이번 주 강단 말씀이 어, 요셉의 신앙 고백이죠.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는 원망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불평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다른 사람을 탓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감사하는 사람이었어요. 오히려 이해를 하는 사람이었어요. 수용하는 사람이었어요. 왜 그는 이런 사람이 될 수 있었느냐? 그는 언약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언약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이 그의 마음과 생각에 각인, 예, 뿌리, 체질을 되다 보니까, 되다 보니까 아무도 그를 흔들릴 수가 없고 아무도 그를 넘어뜨릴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뭘 기억하고 있어야 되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다스리고 관리하고 통치하는 축복을 가졌는데, 이 창세기 삼 장 사건, 예, 창세기 삼 장 사건으로 인해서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버린 거죠. 나도 원치 않은 운명과 저주 속에 파묻혀서 오직 의식주를 위해서만 달려가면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어버려버린 겁니다.
근데 이것이 내가 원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후에 뒤에 배경에 사단이라는 존재가 있다는 것이죠. 사단이라는 존재가 우리를 이 운명과 저주 속에 집어넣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떠난 이 세 가지 상태의 사람은, 하나님 언약을 붙잡지 못해서 이 사람은 당연하게 육신의 상, 육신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육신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냐면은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죠. 하나님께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우리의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 아니 워낙 하나님의 본체이신 이신 그분이 인간의 육신을 믿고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고 그리스도 신분으로 오셔서 오셨는데 그분이 예수님이란 말이죠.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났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겁니다. 하나님이신 분이 육신의 몸 이 땅에 왔다가 최고로 낮아진 거예요. 더 이상 낮아질 데가 없는 거죠. 이 그리스도가 곧바로 누구냐? 하나님 떠난 문제 해결해 주신 참 선지자. 다시 말해서 하늘에서 보는 하나님이신 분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참 선지자이신 겁니다. 하늘에서 오셨고 하나님께로부터 오셨기 때문에 다시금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죠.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죠. 운명과 저주 속에 잡혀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아무도 없어요. 죄의 대가 받은 죽음이라 하셨는데, 그래서 그분이 직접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참 제사장이 되신 거죠. 자기의 마지막 피 한 방울 다 깨끗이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참 제사장이 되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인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용서받은 의인이 되어버렸어요. 자꾸 난 죄인 회개합니다, 나는 회개합니다 하는데, 그리스도 회개하는데 맞긴 맞지만은 정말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는 의인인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이지요. 그런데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심 말미암아 죽음의 권세에서 이기신 참 왕이 되셔버린 겁니다. 죽음을 이기심. 이 세상에 가장 인간이 몸 두렵게 하는 존재가 죽음이죠. 죽음을 이기셨다라는 것은 더 이상 더 두려울 거 없다는 거죠. 사람들이 빨리 천국 데려갈 것이다 하면 다 두려워합니다. 예수 지금 믿고도 천국 천국 가라면 두려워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거죠. 근데 죽음 앞에 담담하다. 최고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창세기 삼 장 사건을 완전 해결의 끝, 끝을 내주셨어요. 이 축복을 받은 인간이, 우리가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이 선, 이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참왕 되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오늘도 영접할 때에 우리는 더 이상 마귀 자녀가 아닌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옛날에는 이 창세기 삼 장에 잡혔을 때에는 마귀 자녀였지만은, 마귀 소속이었지만은, 마귀의 노예였지만은 이제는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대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 대사가 된 거죠. 하나님의 종이 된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마음이 불안하면은, 마음이 불안하면은 우상을 찾고, 마음이 불안하면은 뭔가 다른 신을 찾고 자기 방법대로 했지만은 더 이상 우상 숭배 할 필요 없는, 더 필요 없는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내주하신 거죠. 우리 안에. 하나님을 찾아서 열심히 나가서 옛날에 섬겼지만은 이제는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그래서 스트레스 받고 각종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어, 사단에게 시달리고 정신적으로 문제에 시달리고 하셨는데, 이제는 더 이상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든 문제를 뛰어넘은 하나님이 참된 힘을 주신 거죠. 이걸 보고 우리는 기도라고 합니다. 사람이 이 정신의 타격을 받으면은, 타격을 받으면 힘을 완전히 잃어버려요. 육신이 무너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과 마음속에 힘을 주시면은, 힘을 주시면은 이 모든 문제 더 이상 우리를 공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은 뭐냐? 나는 하나님 자녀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신다. 우리가 함께 하셔야 돼요. 육신 문제로 고달프고 있는 우리 사, 우리 사단의 자녀들이 이걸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냐면은 영적 싸움 하는 거예요. 육신이 문제가 아니라 영적 싸움을 해야 육신의 문제도 끝나는 거예요. 육신의 문제 해결하려고 계속 병원 찾아다니고 약 찾아다니고 의사 찾아다니고 방법 찾아다니면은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힘을 딱 얻어버리고 영적으로 싸우, 질병과 세력과 흑암 세력과 싸우는 그날에는 육신 문제가 떠나버립니다. 불신자는 삶의 배경이 지역 배경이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이제 지역 배경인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천국 백성의 삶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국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군 천사가 동원하여 우리를 지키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하고 타고 내려왔던 영적 유전 문제, 대물림, 이런 질병이 우리를 계속 괴롭히고 있는데, 우리 자녀를 넘어뜨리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를 이 복음 속에 결론 내리고 복음으로 세워지게 만들어서 우리 자녀들은 세계복음화 할 수 있게, 세계복음화 할 수 있게 마음의 생각을 종방에 맞춰 간단 말이에요. 여기에 모든 축복을 하나님이 마련해 주셨어요. 하나님 여기에. 여기에 하나님이 모든 걸 결론, 결론 내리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빛에 보면은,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제 더는 마귀 자녀가 아닌 하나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우상 숭배할 필요가 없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기 때문에 더 이상 정신 문제에 살필 필요 없는 하나님의 힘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더는 육신 문제가 아닌 영적 싸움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요. 삶의 배경이 나를 어떻게 무너뜨리나 할지라도 어, 우리는 하나님 보호해서 천국 배경 속에 천국 속에 도움 속에 있기 때문에 문제될 것이 없어요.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 가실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책임져 주실, 주, 책임져 가주실 거예요. 삶의 배경이 끊임없이 우리를 이게 무너지거나 있지만은 우리는 천국 배경을 누리면 돼요. 참 함께 하심을 누리고 천국 배경을 누리면 돼요. 대물림. 모든 문제가 사역의 발판이 되어버립니다. 우리 렘넌트에게서 모든 것이 발판이 되어버리는 거죠. 우리에게도 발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교수에도 일어나 빛을 발하라. 내 영혼이 내 빛이 어 이런 내 빛이 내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이에요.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말세가 오면은 혼란 시대가 와요. 어둠이 땅을 덮어요. 말씀 못 알아들어요. 못 깨달아요. 근데 오늘 여기서 뭐라고 말씀, 그런 말세의 혼란 시대가 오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여호와의 영이 여호와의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 나라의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내시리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래요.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어, 무리가 다 네게 모였으면 네게로 오는 것 오든지라. 네 아들들은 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겨올 것이며. 하나님 말씀 전도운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막 다 전도하지 않아도 우리가 준비 딱 대비 빛을 발하고 있으면은 그 빛을 따라서 구원받을 자, 네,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자, 준비해 놓은 자가 이런 저런 저런 경우를 통해서 사람에게 우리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다고 하셨죠. 우리도 이 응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어, 그때 내가 보고 기쁨 빛을 발하며 내 마음에 어, 내 마음에 놀라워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패와 바다의 부가 부패 바다의 부가 내 마음에 돌아올 것 부가 내게 돌아올 것이며 이방의 나라의 재물들이 내게로 옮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재물, 물질도 우리에게 따라온다는 거죠. 물질도. 그래서 이 시간에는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는 빛을 발하면 돼요. 내가 빛을 발해야 되겠다라는 것이 초점이 맞추는 것이 아니라 원망부터 하지 말고 불평부터 하지 말고 남 탓하지도 말고 언약의 각이 내리면서 하나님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를 이겨나갈 수 있는 선지자, 제사장, 왕을 제대로 붙잡고 기도하고 사단의 여섯 가지, 주는 여섯 가지 이 삶의 배경을 완전히 결박하여 이와 나와 상관이 없게 만들면서 이것을 날마다 나의 것을 축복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그게 나의 갈보리와 감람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래야 빛을 발하는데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일 장 십사 절로 들어가서 하나님 예배에서 그 한 팀을 구성하면서 이걸 이 시대에도 전도운동의 그 흐름 속에서 전도운동에 쓰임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그게 뭐냐, 어, 문제는 문제가 아니고 사건도 사건도 아니고 문제의식 가시지 말라, 사건의식 가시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빠지지 않은 거예요. 거기에 매몰되지 않은 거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완전히 잘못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은혜가 어, 오늘도 저와 여러분 임하기를 주 예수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도 하나님 절대 계획 속으로 절대 주권 속으로 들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하신 말씀이 그대로 우리에게 어, 적용되어지고 그대로 우리에게 성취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성취된다는 말씀으로 잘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대로 말씀이 그대로 성취됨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우리의 영혼과 생각을 치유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